여보, 우리 아들이 장가갈 때가 됐어요.
그런데 집에 재산이라곤 이 좁쌀 한 톨밖에 없으니 어떤 여자가 우리 아들이랑 결혼하겠소?
흑흑, 집이 가난한 게 죄죠.
어머니, 아버지, 걱정 마세요. 제가 그 좁쌀 한 톨로 예쁜 각시를 데려오겠습니다. 저만 믿으세요.
그래 아들아, 너만 믿겠다.
잘 다녀오렴, 아들아.
네, 다녀올게요. 주인장 계시오.
어서 옵쇼.
오늘 밤 여기서 하룻밤 묵고 가도 되겠소?
네네, 괜찮으십시오.
고맙소. 그런데 여기 좁쌀 한 톨은 제 전재산인데 맡아줄 수 있겠소?
네, 주무신 동안 제가 맡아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으아, 잘 잤다. 내 좁쌀은 잘 있을까? 주인나리 재어주어서 감사하요. 그런데 내가 어제 맡긴 좁쌀은 잘 있소이까?
응? 좁쌀이 어디 갔지? 아이고, 이놈의 생쥐가 먹었나 보네.
찍찍찍.
뭐라고? 그건 제 전재산이요.
아이고, 이를 어쩌냐. 이 생쥐로 데리고 가시겠소?
어쩔 수 없지. 생쥐를 이리 주시오.
찍찍찍.
에휴, 미안하게 됐네. 잘 가시게나.
안녕히 계세요. 주인장 계시오.
어서 옵시오.
오늘 밤 여기서 하룻밤 묵고 가도 되겠소?
네, 하룻밤 묵고 가시오.
고맙소. 근데 여기 생쥐는 내 전재산인데 맡아주실 수 있겠소?
네, 주무시는 동안 제가 맡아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으아, 잘 잤다. 내 생쥐는 잘 있을까? 주인나리 재어주셔서 감사하오. 그런데 제가 어제 맡긴 생쥐는 잘 있소이까?
아이고, 죄송합니다. 밤사이 이놈의 고양이가 생쥐를 먹어버렸어요. 이를 어쩌죠?
야옹.
뭐라고? 그건 제 전재산이요.
아이고, 그럼 이 고양이라도 데리고 가시겠소?
어쩔 수 없지. 고양이를 이리 주시오.
야옹.
에휴, 미안하게 됐네. 잘 가시게나.
안녕히 계세요.
주인장 계시오.
어서 옵시오.
오늘 밤 여기서 하룻밤 묵고 가도 되겠소?
네, 하룻밤 묵고 가시오.
고맙소. 그런데 여기 고양이는 제 전재산인데 맡아주실 수 있겠소?
네, 주무시는 동안 제가 맡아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우와, 잘 잤다. 내 고양이는 잘 있을까? 주인나리 재워주셔서 감사하오. 그런데 제가 어제 맡긴 고양이는 잘 있소이까?
아이고, 죄송합니다. 밤사이에 이놈의 강아지가 고양이를 물어 죽였지 뭐요.
멍멍. 뭐라고요? 그럼 그 강아지라도 주시오.
아이고, 이를 어째. 방금 우리 집 말이 그 강아지를 밟아 죽였다오.
히잉.
깨갱 깨갱. 뭐라고요? 그럼 그 말이라도 주시오.
아이고, 이를 어째. 방금 우리 집 황소가 그 말을 치어 죽였다오.
네.
히잉.
뭐라고요? 그럼 그 황소라도 주시오.
아이고, 이를 어째. 방금 그 황소를 우리가 팔아치웠다오.
네. 뭐라고요? 어디로요?
저기 역시 정승댁에 팔았다오. 얼른 정승댁으로 가보시게.
아이고, 이게 웬 난리람.
여기 황소 반값은 돌려줄 테니 꼭 찾길 바라네.
감사합니다. 제가 황소를 꼭 찾아올게요.
미안하게 됐네. 꼭 찾길 바라네.
집에 아무도 없소?
걔 누구냐?
오늘 이 집에서 황소를 사갔다고 해서 찾아온 사람이요. 그 황소는 제 것이니 당, 당장 돌려주시오. 여기 황소 반값도 돌려주겠소.
뭐라고? 그 황소는 방금 우리 딸이 잡아 먹었는데.
아이, 배불러.
그럼 그 딸을 주시오.
아니, 집안의 딸을 어떻게 준단 말인가?
내 황소를 살려놓든가 딸을 내놓든가 알아서 하시오.
어허, 이놈 당차구나. 옳다. 그럼 내 딸한테 장가를 들겠느냐?
네? 흠, 얼굴이 좀 못생겼긴 한데 그렇게 하죠 뭐.
그러면서 혼인을 올리도록 합세.
와, 내가 이렇게 시집을 가네.
여보, 내가 좁쌀한 톨로 장가를 들었으니 참으로 놀랍지 않소?
가진 게 작다 하여 포기하지 않고 꿈을 이룬 당신이 참 자랑스러워요.
우리 함께 백년해로하여 행복하게 살자구려.
그래요, 호호호호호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모두 만수무강합시다.